시작하겠습니다.
뭘 시작하죠?
자, 우리 제 관심 여러분들, 제가 사실은 좀 부끄러워요.
<laughs>
뭐 신발 공개하시는 분들 보니까 어마어마하신 분들이 많아서 사실 제가 안 하려고 했는데 이렇게 쫙 펼쳐보니까 정말 와, <laughs> 왕건이다.
이거 해야 되겠다. 내가 이건 안 할 수는 없고, 난, 어, 사실은 왜 내 신발장이 없는지 알 것 같아. 왜 내 신발, 아니, 와이프 맨날 나보고 신발을 정리하래.
어, 없어 없어.
정리할 공간이 없어, 와이프야. 이거 봐봐, 이게.
내가 이 정도인지 몰랐어.
<laughs>
오빠 미안하다. 관심 여러분, 제가 대프로젝트, 아, 저희 관종언니 인생 신발 열여덟 살 때부터 모았으니까 한 이십칠 년 정도 모은 신발들을 오늘 대공개하겠습니다. 근데 내가 오빠 웃긴 게 뭐냐면 이렇게 쫙 펼쳐놓으니까 내 인생이 보이는 거야.
아, 진짜?
그렇잖아.
아니, 여-, 여기는 약간 서부시대 같고, 여기는 좀 밀림, 뱀인데 밀림 같고, 여기 뭐 <laughs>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와이프야?
인생이 보이잖아. <laughs> 나도 내 취향이 뭔지 모르겠어요. 여러분, 나도 내 취향이 뭔지 모르겠어요.
<laughs>
자, 그래서 오늘 제 신발을 공개할 텐데 제가 웃긴 게 싹 보니까 어떤 기점으로 전후가 나뉘어지는데 이쪽이 버블 시대라면 지금 여기 이제 약간 이쪽으로 가면 뭔가
음. 아니, 아니, 아니야. 미안하지만 여기가 질풍노도의 시기고 여기가 조금 안정화된 시기 같아.
어,
내가 구분할 수 있을 것 같아. 여긴 대부분 다 굽이 높네. 그럼 저기 굽이 좀 나, 낮은 것 같아.
차분해지고 그,
물론 차분해졌지만 뭐 그렇게 차분해진 것 같진 않은데 여기는 질풍노도의 시기가 아니야.
어. <laughs> 너무 강력하지?
<laughs>
그래서 제가 좀 슬슬 보여드리면 제가 나름 신발을 굉장히 좋아했었어요. 그래서 한번 꽂히면 그 샵에 가서 막 몇 개를 사는 경우가 있는데 제가 약간 지미추, 그러니까 지미추가 힐이 굉장히 높거든요. 그래서 저게 지미추 라인이에요. 쫙 지미추. 이게 딱 지미추 라인.
음.
제가 정말 좋아했던, 미국 갔을 때 싸게 산 거야.
약간 미이라 버전이네?
이거는 우리 그 쿨 유리 언니가 지미추를 좋아했어요. 유리 언니가 신발이 진짜 많았어. 그 언니도 지금 애셋 낳고 미국에서 진짜 잔잔하게 살아서 이 언니가 엄청 나랑 가라오케 많이 다니고 진짜 많이. 힐이 얼마나 높냐면 제가 한번 신어볼까요? 어머, 이거 안 되겠다. 뒤로 넘어갈 것 같아.
안 들어가? 좀 낮은 판을 갖고 올까?
낮은 판 있어?
한번 찾아볼게.
응. 어머, 안 잠긴다. 내가 발이 안 들어갔는데도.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아, 이거 됐다. 이건 됐다. 이쪽만 신어볼게요, 그러면. 근데 예쁘긴 진짜 예쁘지 않아요? 다리가 엄청 예뻐 보여. 이봐. 딱 이렇게 신는다고 생각해보세요.
우리 애들한테 좀 미안한가?
어, 안 돼, 안 돼. 이걸로 해, 그냥. 어때? 이렇게 해가지고. 엄청 높죠? 근데 예쁘잖아. 트렌드에 뒤처지지 않는 어떤 지미추인 것 같아요. 그 옆에다가 요거 한번 신어볼까? 포피.
이런 건 신고 나가면 이거 진짜, 아, 야.
이건 쿨 유리 언니가 준 거야. 나는 그때 결혼 전이니까 이제 나보러 많이 더 불태우라고. 근데 잘 안 잠긴다, 오빠? 그래! <laughs> 아니야!
발에도 살이 찌나요? <laughs> 오야, 어, 고장날 것 같아.
안 되지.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사실은 걷지도 못해, 이렇게 하면. 근데 진짜 다리는 엄청 길어 보이지. 봐봐, 딱 신었을 때.
요 느낌. 요거 때문에 사실은 지미추를 엄청 사랑하게 됐었죠.
아,
이게 진짜 거의 내 인생에 제일 놀러 다니고 막 이랬을 때 신었던 신발인 것 같고,
아 진짜? 왜 이렇게 근데 다들 이렇게 이, 이거 뭐지? 이거 무늬 뱀, 뱀.
이 뱀피가 있잖아. 어떤 옷에도 되게 잘 어울려. 이거 신발 근데 이쁘지 않아?
아니, 저 여러분 뱀피 이런 거 한 개씩은 다 갖고 계신 거죠 지금?
그럼 다 있지.
<laughs> 아 그래?
패션 피플들은 다 있지. 오빠 이거 지금, 지금도 예뻐.
아 그런 거야?
이거는 여러분 오래됐거든요. 이것도 한 이십 년 됐을 거야. 이것도 유련이가 준 건데 봐봐. 힐이 좀 덜 불편해. 왜냐면 아까는 킬힐이었다면 이건 약간 통굽 같아서 예뻐.
음,
이거 이십 년 돼도. 그 다음에 이제 제가 겨울에도 힐을 신고 싶은 거야.
진짜 많.
겨울에도. <laughs> 웃지 말라 그랬지. 아니 웃지 마. 난 진짜 진지하게 예뻐서 샀다니까. 왜들 그래 진짜. 근데 이거 내가 이벤트로 여러분 드릴게요. 원하시는 분 댓글 달아줘요. 오빠 신으면 엄청 예뻐.
좀 클리닝 해서 줘야 돼.
자크가 안 닫혀 이거. 잠깐만. 이 자크가 오래돼서. 어 됐다.
아.
됐다. 예쁘지 않아? 엄청 예쁘잖아. 다리도 길어 보이고. 예술이지? 예술이잖아. 왜 웃어? 왜 웃어 오빠. 예쁘잖아.
아니 안 예쁘다고 한 게 아니야. 그냥 웃을 수 있잖아.
이거 드릴게요 여러분.
아 이거 그러면 클리닝하고 드려야지.
관종 언니로 사행시 해봐봐요. 아니 신질 않았어 두 번밖에. 그리고 제가 한때 최정인이라는 디자이너 슈즈한테, 아니 슈즈 디자이너 슈즈 디자이너한테 꽂혀가지고 여기 보면 다 최정인 라인이야. 여기 최정인. 근데 그분이 없어졌어. 이게 지금도 예뻐요 신으면. 요거 최정인, 저 골드도 최정인. 너무 예쁘지 않아?
얘보다는 그래도 좀 약간 이제 좀 그래도 좀 이렇게 볼 수는 있겠다.
그러니까 나도 너무 저런 것만 신진 않고 가끔 이제 섞어서 신어. 오빠 나도 무슨 계속 미쳐있는 건 아니지. 이 골드도 사실은 지금도 신어도 돼요. 가끔 무슨 어떤 중요한 행사 같은 거는 제가 이렇게 신거든요. 오늘 뭐 의상에도 잘 어울리고 이런 골드. 최정인에 꽂혔을 때. 근데 최정인의 또 하이라이트가 몇 가지 샌들인데 이거 최정인은 이런 거를 강력한 걸 만들어요. <laughs> 강력한 거를. 웃지 마. 웃지 말라니까.
이걸 어떻게 신는 거야?
어 이뻐 신으면. 아이고 웃지 말라니까. 이거 신으면 엄청 예뻐. 이게 근데 좀 약간 불편함은 없지 않아 있지. 그래서 이런 거 신고 나가잖아. 그럼 술을 먹으면 신발을 못 신었어 계속. <laughs> 이러고 있었지. 그 경이 나네. 솔직히 예쁘지 않, 예쁘지 않아? 예쁘잖아. 예쁘다니까? 이건 이제 끈이 <laughs> 끈이 좀 있어. 그래서 오빠 먼지 봐. 물티슈 좀 줘봐. 근데 이게 다 낡아가지고 있잖아. 이제 막 들뜨고 이러거든요. 근데 역사라서 내가 안 버리는 거야. 됐어. 문집사 잘하고 있어요. 어머, 야 낡아서 오빠.
<gasps> 이게 뭐야?
아, 이게 가루가 이게 떨어지는구나. 낡아, 낡아가지고 모르겠어.
이 가루가 뭐야?
흙으로 붙였나? 이게 왜 떨어지지? 안 되겠다.
어, 이제 정리할 때가 된 것 같아.
어, 이쪽은 버려야겠다.
음.
예쁘지? 예쁘죠? 이렇게 해서 딱 여름에 신고 다녔던 거야.
어, 근데 이렇게 하면 무게중심이 이쪽으로 쏠리는 거 아니야?
근데 저 엄청 잘 걸어 다녔어. 힐 신고 놀이동산도 다녔었어, 그때는. 파이팅이 있어가지고.
우리 여자분들 대단하다.
자, 문집사. 자, 다음 신발은요. 외국 갈 때마다 막 샀던 신발들이 있어요. 어, 세르지오 로시.
알렉산드라닌? 이것도 신발 예뻐요. 미국 가면은 이제 막 아울렛 가면 싸잖아요. 그래서 아울렛 같은 데 가서 산 거야, 이거는. 근데 이거 너무 불편해.
넘볼.
아, 그래서 한 번 신었나? 어떻게 이걸 계속 이렇게 돌려서 신어.
그 계산 늦게 할 때는 좋겠네.
거의. 어, 맞아, 맞아. <laughs> 엄청 예쁘지? 그러니까 그때는 예뻐서 그냥 산 거야, 이렇게. 나 왜 이렇게 예쁜 신발이 많지?
가격대가 어떻게 돼?
어, 비싸.
그러니까?
이런 최정인 이런 신발도 그때 막 오십만 원 했던 것 같아.
아, 그때 당시로?
음, 삼사십만 원, 오십만 원 했고.
아, 비싸구나.
자, 근데 그때 시대에 제가 좀 약간 좀 저도 이제 차분한 시기가 있잖아. 그럴 때. 최정인 거, 메리제인. 이건 아직도 신어요. 그리고 루비똥. 명품. 보여드릴게.
어, 그래도 이거는 이제 조금 뭐라고 해야 되지?
정상.
약간, 어, 약간 그.
정상으로 돌아왔을 때. 이거 루비똥은 사실 그때 샀는데 지금도 신어. 그래서 여러분 명품은요, 사놓으면 정말 두고두고. 요즘도 이렇게 신고 다녀. 너무, 너무 고급지고 예쁘지? 이 애들이 명품 좋아하네. 웅성웅성하네. 야, 니네도 너무 차별하네.
아, 지금까지 반응과 다른데요?
야, 최정이는 어떻고, 야, 지미추는 어때서 왜 무시하냐?
<laughs>
이것도 한 이십 년 됐어. 이것도 내가 내 돈, 이거 내 돈 내산이야, 이건.
뭔가 되게 기품은 있어 보인다.
어, 루비똥.
음.
<laughs>
<laughs> 걔 기품은 있어 보인다. <laughs> 내가 예를 들어서 이때 와이프를 뭐 그럴 리는 없겠지만 만났잖아?
어. 어.
아마 금방 도망갔을 거야.
오빠, 이때는 오빠를 쳐다보질 않지.
<laughs> 그러니까.
이때는 정말 버블의 극치였어. 괜찮지, 예쁘지? 메리제인. 이것도 아직도 신어요, 메리제인. 너무 귀엽죠? 그 다음에 이제 샤넬 거 보여드릴게요. 옛날 샤넬 거. 장훈이 오빠랑 제가 친하잖아요. 제 생일 때 생일 선물로 받은 거. 이거 봐. 오빠 샤넬 블랙. 자, 그래서 샤넬 한번 신어서 보여드릴게요.
자신?
근데 이게 이런 신발의 단점은 뺐다 꼈다. 이게 너무 불편해. 이런 버클도 다 샤넬로 이렇게 돼 있다. 근데 또 이거 조금 강력하긴 한데 이쁘죠? 예뻐요. 이렇게. 이렇게.
다 명품 신을 때 다 반응이 이쁘다 말이야.
어, 다른 건 반응 없어. 명품 중에 또 우리 또 하이엔드 있잖아요. 에르메스 신발을 좀 보여드릴게요. 저도 에르메스 신발이 또 있어가지고 이거는 사실은 정한 언니가 준 거예요. 최정한 언니가. 근데 너무 이쁘지 지금도. 이거는 제가 산 걸 거예요.
음.
어, 제가.
음.
요거는 선물 받은 건데 이거는 그냥 정말 착한 오빠가 선물 준 거야. 그리고
에르메스 그럼 전체 다 들어서 이거만 세 개야?
아니 또 있지.
이거,
나름 유행이라는 건 다 신었어. 근데 이제 이거는 너무 오래된데 이게 아니?
이거 내가 사줬나? 아닌가?
어, 전혀 전혀 상관없어. 사실 지금도 너무 예쁘잖아. 이거는 유- 뭐 유행 오, 뭐 오라클이냐 이게 뭐지? 오, 오라 뭐 있어.
오라클?
오 뭐야. 이 쓰레빠의 단점, 발가락 부위가 이렇게 변색되는 거. 요게 조금 사실은 아쉬워. 그래서 막 신고 다니고 싶어도 요거를 조금 수선을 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서 좀 아까워 이거는. 그리고 이제 요거 정한 언니가 준 거 진짜 예뻐 이것도. 이건 내가 볼 때 한 사오십 년 우리 딸까지도 신을 수 있을 것 같아.
아, 진짜?
약간 그 제니가 제니 엄마가 입었던 샤넬 입는 것처럼.
아, 그런 게 있어요?
그치.
음.
에르메스의 품격.
부티 짱이지. 그리고 진짜 이거는 너무 편해. 이거는 정말 여러분 죄송하지만 이건 못 드려요. <laughs> 미안합니다. 이거는 제가 못 드려요. 자, 그리고 이제 구찌. 제가 이제 한때 또 구찌 좀 좋아해가지고 구찌 라인 좀 보여드릴게요. 옛날 구찌. 이것도 다 이십 년 넘은 거. 근데 구찌는 그때도 그렇고 지금도 뭐 그렇겠지만 앞이 너무 뾰족해. 그래서 사실 이 블랙은요, 한 번도 안 신었어요. 너무 뾰족하지? 근데 예쁘긴 예뻐요. 뒤가 예뻐. 이건 뒤가 예뻐. 은주 발 몇이야?
신발 사이즈 알려줘.
저 사십오.
너 뭐야? 너는?
삼십오.
탈락.
왜, 내 와이프 뭔데?
<laughs> 사십.
사십이야?
아, 그리고 저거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마놀로 블라닉 아세요? 그 옛날에 섹스앤더시티에서 켈리가 신, 신었던 신발인데 리스펙하는 오빠가 있었는데 그 오빠가 패션에 대해서 조금 알아야 된다면서 마놀로 블라닉 신발을 베벌리 힐스에서 사고 온 거야. 너무 감동이지 않아? 봐봐. 어때? 엄청 멋있지? 근데 좀 불편해. 신고 벗기가. 색깔들이 이제 점점 갈수록 이 바랜단 말이야. 신발 이런 거 복구 잘하는 데 있으면 좀 소개해 주세요. 아, 그리고 이제 여기까지 소개해 드릴게요. 우리 남편 결혼했지.
내가 사준 건가?
우리 남편과 결혼하자마자
이게 내가 한 게 아니고 와이프가 이 매장으로 갖고 데리고 간 거 아니었나?
맞아. 내가 데리고 갔어.
<laughs>
나 이거 사야지 하는데 카드를 내게 했지. 약간 그런 솜씨가 있어요, 제가.
손, 손 떨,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저의 어찌 보면 버블 시대의 그 신발들을 보셨는데 강하고 색깔도 더 강하고 화려하고 이런 것들을 좀, 그러니까 왜 있잖아요. 사람이 마음이 험한 쇼핑한다고 하듯이 막 더 강력하고 막 더 진하고 이런 것들을 되게 좋아했었던 것 같아.
약간, 어, 지금 그 오늘 이제 바자회처럼 이렇게 내놓은 것 같아.
음, 맞아.
음.
바자회는 아니고. 어. 사실 어찌 보면 이제 유튜브를 시작함으로 해서 제가 지금의 제가 있는 거잖아요. 유튜브를 하면서 내 기점으로 정말 이제 너무 편안해지고 제 삶이 좋아지면서 이제 약간 이쪽 라인 보시면 이제 편안한 무드로 옵니다. 근데 저희가 유튜브가 사실은 잘 되기 시작하고 첫 번째인가 두 번째 광고를 받았던 게 사실은 구달.
어, 구달.
어, 구달. 구달이고 사실 감사하죠. 저희가 뭐 구독자도 얼마 안 되는 그런 시기에 저희를 믿고 들어와 주셨는데 너무 감사한 건 다시 들어왔어요. 저희 사 년 만에.
오.
오, 대박이죠.
아니, 나는 사실은, 아니, 나는 사실은 우리 구달 이게 나 뷰티 인플루언서를 좀 확장시켜준 아주 좋은 우리.
사 년 만에. 예, 예, 예. 확장은 안 됐고 그냥 그걸로 마무리했어. <laughs> 근데 오빠, 오빠는 확장이고 마무리, 그냥 그때가 마지막이었을지언정 구달 청귤 세럼은 사 년 이후에 우리랑 똑같이 성장을 했지.
약간, 아, 음. 음, 엄청 많이 팔렸다던데?
그래서 엄청난 어떤 기업이 됐고 이번에는 저희 청귤 세럼 똑같아요.
음.
이게 잡티, 뭐 기미 이런 관리 이 주 만에 되잖아요. 근데 이게 콜라보를 했어. 먼작귀라고 너무 너무너무 졸기 해끼 세젤기. 예, 졸기 해끼 세젤기.
뭔가 작고 귀여운 먼작귀. 나 이거 알아.
이 먼작귀 너무 귀엽잖아요. 이거 봐봐.
이거 이거 내 거야, 이거.
미치겠다. 이거 우리 엘리 닮지 않았어?
미안.
오빠 이거 봐. 이거 엘리 같죠?
<laughs> 이거, 테, 이거 테리 닮긴 했다.
엘리 같아.
어.
어, 엘리, 엘리랑 태리 같아. 어떡해.
나도 알게 됐는데 이게 일본에서 되게 유행하고 있고,
구달은 사실 일본에서 굉장히 잘 팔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두 개가 합쳐졌고, 이게 먼작귀가 어찌 보면 토벌하러 가잖아. 잡잖아. 구달도 똑같습니다. 우리가 알다시피 그 잡티랑 기미 제거 해야 되잖아. 특히 여름에 막 드글드글 갖고.
잡티 몬스터. 잡티를 토벌하러 가는 거지.
맞아.
음.
진짜 오래됐어요. 저희 쓴 지 오래됐고 이 주만 써도 기미 잡티가 제거되는, 사실 기미 잡티는 레이저로 때려버려도 사실 오래 걸리긴 해요. 근데 관리라는 게 되게 중요해요. 저도 그래서 기미 잡티 제거 관리는 꾸준하게 청귤 세럼으로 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올리브영에서 지금 오 년 연속 계속 어워즈에서 수상을 하고 있다는 건 굉장히 또 잘 만들었다는 얘기니까 세럼 사면 파우치 랜덤으로 주는 것 같아요. 이렇게.
패드를 사면 요걸 주는 거잖아, 맞지?
패드 사면 가지고 휴대용으로. 그래서 사 년간 거의 팔백십만 개를 팔았다고 하더라고요. 우리는 구독자 구십일만이 되고 이들은 팔백십만을 팔았다.
그러니까.
이거 얼마나, 야, 같이 잘 되면 얼마나 좋아, 오빠.
<laughs> 나 우리 백만 넘고 이것도 막 천만 넘고 이러겠다.
어. 너무 좋지. 그러니까 저는 사실 구달과 한, 한 사, 오 년 후에 또 만나고 싶다라는 생각을 하고 조심스럽게.
근데 나 오십 대인데?
예, 조심스럽게 분명히 붙였어. 조심스럽게. 어, 조심스럽게.
<laughs>
그래서 다시 이제 돌아옵시다. 자, 그래서 이제 저희가 편안한 시대로 옵니다. 이제 이 시대로 오고 나서는 내 마음의 안정도 있지만 그냥 무난한 거를 좀 좋아했던 것 같아요. 왜 이때는 막 사랑도 막 불타오르는 사랑하고 막 끝날 것처럼, 인생이 끝날 것처럼 했다면 이 시대는 정말 한 남자를 선택해서 한 남자와 어떤 그 결실을 맺고 평안함을 이어가는.
그 한 남자가 나야?
어.
<laughs> 나랑 불타오르진 않았어? <laughs> 아니, 이걸 보면 불탄 것 같은데? <laughs> 이거 혹시 군대 갔다 왔어?
아, 이거, 아, 이거는 <laughs> 이거는 오빠 루비통이야.
<laughs> 이거 뭐야 이거?
옛날에 저희 버블 시대 때 산, 뽀.
이거 버블 시대 탄 거지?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어, 버블 시대 때. 안 돼, 내가 반바지 입고 와서 보여줄게. 아, 나 진짜 열받네, 갑자기. 기다려봐. 나...
아, 뭘 열받아, 열받기는.
아니, 반바지 입고 와서 보여줄게. 진짜 예뻐.
근데 이런 건 다들 하나씩 갖고 계신 거잖아요, 맞죠? 오.
신으면 예쁘다니까.
그 약간 그 옛날에 그 은하철도 구구구의 메텔.
그래. 아니, 그래.
<laughs> 맞지?
원래 그래.
그런 느낌이야, 약간.
응. 루비통이라니까? 아, 루비통 좋아하네. 어, 막 이래.
아, 이게 루이비통이야?
루비통이야, 오빠. 비싸.
음.
이것도 한 몇백만 원 했어.
아, 몇백만 원 한다고?
그럼 이백만 원 넘었던 것 같아. 이거는 누가 갖고 싶어하는 사람 되게 많을 것 같아.
그래?
있잖아, 루비통이라 그러면 또 여기 줄 선다? <laughs> 내가 알지.
아, 진짜?
여러분.
아, 이게.
그리고 우리 남편 기억나? 이거 우리 남편이 사준 샤넬이다?
아, 이거 내가 사줬나? 아, 맞아, 맞아. 이거 내가 사준 것 같아.
근데 중요한 건 이거 한 번밖에 안 신었어.
왜?
아니, 어디 딱 산, 사긴 샀는데 어디 신을지 모르겠어. 그래서 이건 그냥 테리랑 엘리 줄게. 어, 근데 나 신발 하나가 없어졌다. 샤넬 신발이. 잠깐만, 샤넬 신발 내가 보여줄게. 하나 없어졌어. 잠깐만.
어, 이걸 딱 보면서 본인이 무슨 신발이 없는지도 알아?
헉!
<laughs>
너무 예쁘지? 이걸 안 보여주면 서운하지. 나 샤넬 신발 진짜 많다. 이것도 샤넬. 이것도 옛날, 이건 옛날 저기 버블 시대인데 그때 또 약간 정상, 그래도 좀 버블 시대 느낌이 있긴 있다, 그지? 아, 많은 분들이 궁금하시죠? 이거 두바이 때.
영란 언니는 애들 거 그 뭐냐 바디 샴푸 이런 바디 <laughs> 버블 그거 사고, 진경 언니 우리 선물, 우리 남편 선물 살 때 나 이거 디올에서 산 거 이거 너무 예쁘죠? 너무 예쁘죠? 이거.
옛날 느낌 난다. 이, 이쪽 시대다 약간.
아니야, 이거는 뒤만 포인트인데.
아, 그런 거야?
어, 무난해. 그리고 제가 또 한 번 꽂히면 계속 산다고 했잖아요. 로저 비비에. 굽이 있으면 불편하니까 애기 낳고는. 너무 예쁘죠? 이거랑 요거. 여기서 이제 보여드릴게요. 요거 이렇게. 그리고 요거는 이제 우리 그때 쇼핑할 때 이것도 너무 편하죠. 근데 이것도 발가락 때문에 사실 걱정이야. 이거 에르메스랑 똑같아. 그리고 얼마 전에 생로랑 가가지고 약간 굽 있는 거 하나 샀어. 예쁘죠? 굽도 낮고 적당하고.
음.
그리고 진짜 제일 사놓고서는 진짜 잘 샀다 생각하는 거 이거. 너무 잘 산 거. 샤넬.
음.
이거 구남친이 사준 거예요.
음.
<laughs> 그죠?
이 구 남친은 좀 안정적인 남친이었나 보다.
근데 그냥 심리적인 안정감은 없었던 사람?
아, 경제적인 안정감이 있었구나. 아, 그래.
그렇지, 그렇지. 그리고 이제 우리 남편이 사실은 얼마 전에 페라가모 신발을 사온 거야. 너무 약간 올드해서 내가 가서 바꿨어. 근데 너무 예쁜데 문제는 내가 보여줄게. 예뻐, 안 예뻐? 너무 예쁘지? 근데 이거 약간 발목이 불편해.
아.
어. 그래서 지금 이걸 어떻게 해야 될까 고민이야. 사실래요? 사실 말이 그렇지 이건 팔 수 없죠. 우리 남편이 사준 건데.
팔고 나한테 좀 줘, 그러면.
<laughs> 당근거래에서 payback? 자, 이렇게 해서 저희 신발 사실 뭐 다른 것들은 제가 다 굳이 신어보진 않았어요. 조금 더 있긴 한데 아마 이게 돈으로 환산치면 한 평균 한 육십만 원을 잡으면 육육에 삼십, 삼천육백만 원.
원래 그 최초가, 그 장부가액이.
어, 장부가액이.
음.
<laughs> 그 정도 되지 않을까 추측을 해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저희 역사가 담긴 신발 컬렉션을 오늘 공개를 했는데 음, 재밌네요.
야, 대박이다, 진짜. 음.
재밌네요.
재밌네. 난 저, 저기 시리즈가 되게 옛날 그 서부시대 같아가지고.
아, 나 진짜 옛날 생각나고 재밌네. <laughs> 그래서 드릴 것만 좀 골라보자. 오빠 저거 줘봐.
어?
저 털 달린 신발 줘봐.
이거?
그리고 이런 것도 예쁜데 이거는 단점이 뭐냐면 발가락이 까맣게 묻어. 이거 최정인이야. 이뻐. 보여드릴까요? 예쁘잖아. 예쁘죠? 음. 반부츠. 그래, 이거 드릴게요. 일 번, 이 번. 좀 더 드릴까? 아니면 최정이 그 골드 이거 발목 이거 주자.
이거? 골드 발목? 이거?
<laughs> 어때? 삼 번. 그리고 또 뭐 드릴까? 지미추? 근데 저게 자크가 잘 안 닫히고 안 열려가지고 약간은 여러분 지미추는 제가 말씀을 드리면 버클이랑 이 끼는 부분이 살짝 안 좋을 수 있어요. 이거, 이거 받으시면 사실은 기분이 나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약간 조심스러운 게 세게, 새 거가 아니니까 그 감안을 하시고 만약에 내가 조금 약간 문제가 있어도 고쳐서 쓰겠다 하시는 분들만 연락을 주시면 저희가 보내드릴게요.
그러니까 새 거가 아니니까.
그래서 저거 지미추 세 개 다 드리자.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육 번. 오케이?
관종 언니로 사행시 재밌게 잘 적어주시는 분들께 저희가 추첨을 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이렇게 오빠랑 <laughs> 너무 간만에 케미 재밌네.
아니, 나는, 어, 아니, 지금, 나는 그냥 사실 이것만 봐도 너무 웃겨, 지금 사실은.
우리 완이랑 케미 재밌다.
<laughs> 우리 와이프가 도대체 어릴 때 뭐 하고 다녔나, 이거 보면 알 것 같아.
자, 그래? 자기 그런 나도 사랑해?
<laughs> 어. 아, 그럼, 완사지.
왜, 왜?
어?
그럼 왜 나도 사랑해? 자기 근데 솔직히 막 옛날에 놀고 내가 막 다른 남자 얘기하면 싫잖아.
응. 아니, 뭐 다 고마운 분들이지, 뭐.
근데 왜 진짜 진심으로 괜찮아? 다른 사람들이 막 오히려 어, 남자 얘기한다고 그만하라 그러는데 오빠는 진짜 괜찮아?
응. 아니, 난 좋은데? 재밌는데?
아, 그래?
어.
질투 안 나?
질투가 왜 나? 지금의 와이프가 있게끔 한 사람들인 거잖아.
어.
그러니까 고마운 사람들인 거지.
야, 오빠 절에 들어가라.
응?
<laughs> 앞으로도 행복하게 잘 살자.
아, 그래. 어.
저 이제 세수 좀 하고 씻고 청귤 좀 발라야겠습니다.
나도 발라야 되겠다.
어, 밉지않은 관종언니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필수.
구독,
고고 띵!
고고, 우리 하트하자, 하트. 띵. <laughs>
자, 이렇게 제형을 좀 보여드릴게요. 이게 비타민 세럼임에도 불구하고 낮에도 바를 수 있어요. 그래서 day care, night care 다 됩니다. 그리고 촉촉해요. 끈적이지 않고. 이렇게. 이제 세럼 전에 우리가 자기 come on. 비타민, 비타민 케어는 꼭 해야 돼.
음.
기미랑 이런 잡티 제거는 우리가 홈쇼핑 할 때도 무조건 비타민. 난 그래서 비타민 내가 그때 화장품 콜라보 했을 때도 비타민 넣었어. 나는. 비타민이 제일 중요해. 항산화야, 항산화. 나 하와이 간데 진짜 챙겨가야겠다 우리.
그거 뜨겁잖아.
특히 요즘 시즌에는 무조건 써야 돼. 왜냐면 기미, 잡티가 계속 올라오는 시즌이야. 그리고 나이가 들면 그게 안 없어져.
나 어떡해?
눌러야 돼. 이게 막 완전 한 번에 없어질 수는 없는 거니까 꾸준하게 관리를 해야 되는 거야.
음. 아, 영어로 dark spot care라고 돼 있군.
Dark spot care. 사실 두 장은 이렇게 아까워. 하나로만 충분해. 촉촉하게. 오빠 봐봐. 나는 갈수록 피부가 이렇게 좋아지잖아. 제품 잘 쓰니까.
나도 좋아지는 것 같지 않아?
귀염이. 귀여워. 요즘 귀엽네.
요새 우리 와이프가 저 많이 귀여워해요.
자랑하는 거야?
<laughs> 먼작귀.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가자.